음, 인터뷰하는 거.
자, 에스비씨 리포터입니다. 네. 여기는 양마이네 커피숍으로 왔어요. 인터뷰 한 번씩 해보시, 해보겠습니다.
어, 마이크가 멋지네요.
자, 여기 따라오시죠, 감독님. 자, 앞에 계신 성수쌤부터, 어, 아, 폼 잡고 있지 마시고, 폼 잡고 있지 마시고.
아, 왜 나한테 나 먼저야? 할 말이 없네. 아, 오늘 바람은 살짝 이제 부는데 그래도 해가 나와서 어, 너무 너무 좋네요 오늘.
아, 기상캐스터 할 거 하시면 안 돼요.
예.
잘라! 컷!
네.
응.
네, 끝.
아니, 기상캐스터 할 일을. 자, 유주쌤.
배불러요.
대봉씨는 언제 주실 거예요?
아, 십일월 십일 이후.
네. 여기.
Thank you.
자, 사내 광고 시간입니다. 아, 아, 경태쌤. 은희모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아, 역시 인꼬부부, 인꼬부부.
아, 역시. 라이딩은 사랑입니다.
아, 네네네. 아, 잘라, 잘라.
자, 잘라, 잘라.
<laughs> 솔로들 힘들다.
네. 자, 인터뷰.
아, 여기, 여기, 종, 아, 그래.
아,
승덕쌤, 오늘 돈 많이 내셨는데 어떠셨어요?
오늘 돈 많이, 많이 낸지는 않았는데, 근데 운동량이 너무 오늘 부족하네요.
아, 아니야. 많았어요, 사장님.
아유, 많았어요.
네. 사장님이 참 겸손합니다. 네. 운동량 많았는데 적다고 하시네요. 자, 자리 옮겨서 종순쌤.
어, 좋습니다.
다음엔 또 뭐, 뭐 두고 오실 거예요? 가방이랑,
다음에는 마이웨이에 들고 있어, 마이웨이.
가방이랑 헬멧에 이어서 자전거를 두고 오신답니다.
자전거.
자, 여기, 어, 테이블을, 테이블에 만나보겠습니다.
어, 네. 네.
너무 핑크빛이에요, 두 분.
그래, 자, 네.
같이 인터뷰해주세요.
아.
여기. 오빠가 얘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 정,
네, 처음 뵙는데, 어, 누구시죠?
밴드에서 많이 뵙고 있어요. 사진으로. <laughs>
정유리님 신랑입니다. 저는 예.
오!
오늘 그 라- 오랜만에 라이딩 같이 나왔고요.
오.
날
어딜 보고 결혼을 다짐하셨나요?
어딜 보고요?
네, 얼굴.
아, 당연히 뭐 미모 보고 했죠.
어, 아, 아, 미모.
와, 역시 운문현답.
음.
정말.
네.
미모 및 라이딩 실력을 보고.
아, 네, 끊겠습니다.
끝.
<laughs> 자, 자리 이동해서 여기.
끝났어. 자.
꽝. <laughs> 이 커피값 안 내신 두 분 얼른 오세요.
네. 어, 아.
이효리모.
커피도 안 내셔서 도망가시는군요.
응. 아, 네. 이효리모는, 이효리모는 사공이사님한테 받겠습니다, 인터뷰를. 자, 오늘 너무 오랜만에 나와주셨어요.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라이딩 어땠나요?
라이딩, 라이딩은 하진 않았는데 즐거웠어요.
네, 다음에도, 다음엔 참석하실 의향이 있을련지.
네, 네.
네.
참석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너무 훈훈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하고 있는 거 맞아요?
네, 네.
아, 하성님, 태양님이시잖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닉네임의 뜻은? 뜨겁나요?
그렇죠.
네, 열정이 뜨겁나요?
그래서, 예,
아니면 속이 뜨겁나요? 화가 많아서.
화가 많이 났습니다.
아, 그렇구나. 왜, 뭐 때문에? 집에서 잘 안 해주시나요?
그렇죠.
에이, 아, 빨리 잘라, 잘라, 잘라. 잘라, 화목하게 다시. 화목하게 다시. <laughs> 열정이 뜨거우신 거죠?
네.
네. 이제 스케이트 장에서 한번 뵈야죠.
네, 반갑습니다.
언제 오실 건가요? 다음 주?
다음 주에 가겠습니다.
네, 다음 주 토요일 날 오신답니다. 이거 증거로 씁시다. 자, 형식쌤, 살아있네 한번, 살아있네 한번 해주세요.
어, 갈라 그랬는데.
유행어 살아있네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살아있네.
오, 찰, 찰져, 찰져.
우리 저 촬영하냐고 고생
자, 이제 끝.
끝.
우리 정수쌤, 안 나오시면서 복장은 늘 깨끗이 갇혀있는 분.
많습니다. 오늘 저 저기 저기 입고 왔는데 오늘 이거 저기 저기 다 교, 교복 입고 왔는데 교복.
언제부터 나오실 거예요? 교복이라고요?
어, 교복 이거.
아, 오늘 교복을 입고 오셨네.
넥타이는 어디 갔고?
내 사우디 갔다 왔잖아.
교복바지는.
아이에스
효과지?
네, 그래서 언제 오실 거예요?
아, 십일월 달부터 잘 나갈게요.
아, 십이월 달부터. 이거 십일월.
십일월, 십일월. 어, 어, 다음 주
아, 이번
네네네.
다음 주.
달부터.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셔서 훈련부 찾아주세요.
네.
네, 잃어버린 실력을 찾아드립니다. 자, 해찬쌤.
안녕하세요.
해찬쌤 뭐, 뭐가 있을까요?
아,
저는 선학에서 스케이트 타고 왔어요.
아, 정말요?
네, 사람 강, 강습장이 짱 많아요.
왜, 왜 자전거 안 타시고? 그럼 밥은 거기서 드셔야지 왜 여기 오셔서 드셨어요?
아, 오, 다시 오자고 하셔갖고.
아, 또 같이 알았어요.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자, 자.
자, 상관없어.
자, 상호이사님 유리모 것도 같이 해주셔야 돼요.
뭘, 왜, 뭘, 뭘, 뭘 같이.
네. 그냥, 그냥 인터뷰 한마디 해주세요, 오늘.
<laughs> 아, 반갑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네.
아, 자전거를 못 타서 오늘, 어, 그냥 식사만 하러.
아쉽다고요? 근데 요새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시나요, 저희를?
허리가 아파서. 허리가 아파서. <laughs>
이, 삼, 사조를 너무 힘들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그 정도는 해야 됩니다.
아, 음.
<laughs> 충분히. 우리는 전국 챔피언이니까.
아, 아, 네,
아시겠죠?
아, 역시
알겠습니다.
<laughs>
좋은 말씀.
네.
다음.
자, 훈련 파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블루 화이팅!
예! 잘라, 잘라. 편집부가 최고야. <laughs> 자, 마지막으로 헬멧을 벗어주세요!
안 돼요.
게릴라 콘서트입니다.
여보세요?
<laughs> 게릴라 콘서트입니다.
헬멧을 벗어주세요.
헬멧을 벗어주세요! <laughs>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박씨가문 대표로 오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네.
박 교수님과 박정원님을 <laughs> 대신해서 제가 왔습니다.
네.
저는 박진아입니다.
라이딩이 처음인데 괜찮으시나요?
네, 라이딩 재밌었고 맨날 혼자 타다가 사람들이랑 다 같이 타니까 진짜 백만 배 재밌는 것 같아요.
어, 혼자 탔구나. 음, 먹어서 더 좋죠.
네, 먹은 기억밖에 안 나요.
<laughs>
<laughs>
오늘 하루에 세 끼 먹었답니다. 한 번에.
세 끼, 한 시대 네 끼예요. 이것까지 먹으면.
오, 이것까지 네 끼.
네 끼 먹었습니다.
아, 대단하네요.
헐, 아직 다섯 시도 안 됐는데. 네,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먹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간에 온 창환 오빠.
내비 잘못 찍어서 왔습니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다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라고 해주세요, 다시.
맞춰 올, 뭐 운동 끝나고 맞춰서 오려고 하다가 몇 시에 모이는지 몰라서 집에 가려고 했는데 찍혀있던 내비를 타고 왔더니 여기더 <laughs> 여기였습니다.
이거 가을 연가 배우로 캐스팅 되셨어요. 남자 주인공으로.
다음에 참여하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 다음에 촬영하는 걸로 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대사 외워오세요. 자, 영길쌤, 영길쌤 인터뷰할게요.
아니, 아니, 저기, 저기, 효자, 효자.
아, 아, 여, 영길쌤 인터뷰.
네, 반갑습니다.
네. 목숨 걸고 촬영해 주셨는데 목숨 괜찮나요?
아, 아까 오는데
어, 그거 송수쌤 물인데? 이거 엔지, 엔지. 이거 <laughs> 끝, 끝, 끝. 자, 총무님은 뭘 해야 돼? 자, 오늘, <laughs> 오늘 커피값 빵꾸 안 났나요?
네, 빵꾸 안 났고요. 가을 여행 즐겁게 잘 했고요.
네.
저희가 마지막으로 갈대밭에 가서 드라마 한 자, 저기 드라마 한 카트만 찍고 다시 이제 연수공원으로 가겠습니다. 연수체육공원으로 가겠습니다.
네. 어떻게 마무리 지어요?
야, 너, 너도, 너도 마무리 줘야지.
리포터가.
이상 현선 리포트였습니다.
자, 에스비, 에스비씨 리포터.
한번 해야지.
에스비씨 리포터.
어, 야, 이상.
<laughs>
야, 이상 현장 취재 리포터
큐!
네. 여, 자, 에스비에스 기, <laughs> 에스비씨 기자, 아, 기자래.
임현선이었습니다.
에스비씨 리포터 임현선이었습니다. 네, 여기는 영민이네였습니다. 안녕.
영민이 아니고 양만이네요. <laughs>
양만이야, 양만.
엔지!